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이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논현동에 위치한 한성칼국수입니다. 여기는 칼국수보다 술안주가 더 유명한 곳인데요. 1983년부터 영업 중인 논현동의 터줏대감 같은 곳인데 메뉴 하나하나 내공이 느껴지는 맛집입니다. 한성칼국수 위치는 도산공원과 가까운데 압구정역, 압구정 로데오역, 학동역, 강남구청역 중간쯤에 위치해 있고요. 주차는 발레 서비스 이용하시면 됩니다. 한성칼국수는 원래 길 건너편 지하에서 영업을 하다가 지금의 위치로 이전하면서 가게가 더 쾌적해졌는데요. 이전하고 나서 맛도 여전히 잘 유지하고 있고 방문할 때마다 손님들로 가득하더라고요. 연령대도 정말 다양한 편인데요. 점심에는 식사하기에 좋고 저녁에는 맛있는 술안주가 많아서인지 모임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한성칼국수 메뉴판입니다. 서울식 잔치 요리들이 가득한 곳인데요. 수육, 제육, 낙지볶음, 만두와 각종 전도 준비되어 있고요. 식사 메뉴로 칼국수, 만둣국, 콩비지, 육개장, 콩국수 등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 메뉴들은 어떤 걸 주문해도 만족도가 높은 편이라 그날그날 먹고 싶은 메뉴를 주문하는 편인데요. 여러 번 방문했던 곳이라 다양한 메뉴들 담아볼게요. 기본 반찬으로는 배추김치와 부추김치, 그리고 물김치가 나옵니다. 물김치는 인당 하나씩 주셔서 중간중간 입가심하기에 좋고요. 먼저 모듬전입니다. 모듬전은 소자와 대자가 있는데요. 저는 소자를 주문했어요. 새우전, 애호박전, 대구전, 그리고 굴전까지 4가지 전이 나옵니다.
이건 생선이고 애호박 엄청 두껍네.
여기 모듬전이 뀌숑이 완벽한 걸로 유명한데요. 흑백 요리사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뀌숑은 익힘 정도를 의미해요. 이분하게 잘 익은 모듬전을 만나실 수 있는 곳인데요. 명절에 전 부쳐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이 손이 정말 많이 가는 음식이잖아요. 그리고 익힘 정도에 따라 그 맛도 정말 많이 달라지는데요. 한성칼국수 모듬전은 익힘 정도가 정말 좋더라고요. 저는 특히 두툼한 이 애호박전을 가장 좋아하는데요. 애호박전이 너무 얇으면 호박 맛이 안 느껴지고 또 너무 두꺼우면 맛있게 익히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그런데 여기 애호박전은 두툼한 편이지만 익힘 정도가 정말 딱 좋아서 애호박의 달큰한 맛과 전의 고소함이 가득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평소에 생선전은 즐겨 먹는 편은 아닌데 대구전이 부드러우면서도 고소하니 맛있었고요. 굴전도 비리거나 하지 않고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새우전 안에 새우가 여러 개 들어있는데 탱글탱글하니 정말 맛있습니다. 고소함이 가득하면서도 새우의 식감이 정말 잘 느껴지는데요. 전 중에 하나만 골라야 한다면 저는 무조건 새우전 추천드립니다.
엄청 부드럽.
다음은 낙지볶음입니다. 낙지볶음은 단품으로 주문할 수도 있고 사리를 추가해서 주문하실 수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사리 추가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낙지와 양파 그리고 고추가 들어있고 아래쪽으로는 국수 사리가 깔려 있어요. 오동통하면서 탱글탱글한 낙지에 불향이 매력적인 낙지볶음인데요. 살짝 매콤하면서도 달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보통 낙지볶음 맛집이라고 해서 찾아가면 매콤달콤한 양념 맛이 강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 낙지볶음은 살짝 느껴지는 매콤함에 불향이 가득 느껴지고 단맛은 또 강하지 않아서 좋아하는 편이에요. 부드러운 국수와 탱글한 낙지가 정말 잘 어울리고요. 기름진 전과 낙지볶음과의 조합도 좋으니까 함께 주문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은 수육입니다. 여기가 수육 맛집으로 또 워낙 유명한 곳인데요. 수육도 있고 제육도 있는데 이번에는 수육을 먹어봤어요. 이건 수육 소자입니다. 그냥 보기만 해도 굉장히 먹음직스럽고요. 야들야들하면서도 부드럽게 잘 삶아진 수육이에요. 촉촉하면서도 기름진 수육이 정말 매력적인데요. 수육 자체로 너무 훌륭해서 따로 양념장을 곁들이지 않고 온전히 그 맛을 즐겨도 너무 맛있고요. 먹다가 중간에는 상추에 싸서 부추김치와 먹어도 맛있습니다. 여기 부추김치가 식감도 딱 적당하고 감칠맛이 정말 좋더라고요. 낙지와 함께 즐기면 보양식 챙겨 먹는 기분도 들고요. 저번에 방문했을 때는 모듬전에 빠져서 왔는데 이번에 방문했을 때는 수육에 빠져버렸습니다. 다음은 칼국수입니다. 메뉴판에 황해도식 양지육수라고 적혀 있는데요. 칼국수는 위에 애호박 고명이 올려져서 나오고요. 육수를 먹어보면 처음에는 슴슴한 맛처럼 느껴지는데요. 먹다 보면 계속 국물이 당기는 그런 맛이에요. 국수도 부드럽고 퍼지지 않은 면발이 나오는데요. 여기가 칼국수집인데 칼국수 빼고 다른 메뉴들이 맛있다고 평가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저는 식사 마무리하는 느낌으로 주문해서 먹는 편이라 그런지 오히려 부대끼지 않고 좋더라고요. 다른 안주 메뉴들이 워낙 출중해서 상대적으로 칼국수 맛이 약하게 느껴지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칼국수만 두고 보더라도 웬만한 맛집만큼 맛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는 곳입니다. 물론 한성칼국수 방문해서 딱 하나의 메뉴만 먹어야 한다면 저는 모듬전 아니면 수육을 주문할 것 같기는 한데요. 여기 식사 메뉴 중에 콩비지와 육개장도 맛있거든요. 콩비지는 너무 자극적이지 않고 고소함이 가득해서 밥 비벼 먹기에 좋았고요. 육개장은 사실 큰 기대 없이 뜨끈한 국물이 먹고 싶어서 주문했었는데요. 건더기도 많이 들어있고 깊은 맛이 느껴지더라고요. 술 드셨다면 칼국수보다는 육개장으로 해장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콩국수도 굉장히 맛있다고 하는데 아직 먹어보지는 못해서 올 여름에는 꼭 먹어봐야겠다 싶은 곳입니다.
재료 본연의 맛을 잘 살린 맛있는 술안주가 가득한 한성칼국수. 메뉴 하나하나 내공이 가득 느껴지는데요. 한성칼국수는 여러 명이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두 명이 방문하면 주문할 수 있는 메뉴가 제한적인데 여러 명이 오면 다양한 메뉴를 먹을 수 있으니까 모임 장소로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물론 가격이 쉽지 않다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강남에 위치해 있기도 하고 맛을 보고 나면 충분히 이해가 되는 곳이더라고요. 아직 모든 메뉴 도장 깨기는 못 해봤는데 또 맛있는 메뉴 있으면 추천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연이스픽은 한성칼국수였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